야, 이 빵 진짜.
빵 맛있다.
글쎄 아까 달짝지근한 냄새가 오더라고.
야, 이 빵 찢어지는 거 봐, 이거. 와.
빵 맛있어.
Yes, yes, yes.
알아, 알아. ¿Qué es esto, por favor?
응? 맛있어, 맛있어.
와.
이게 아까 말한 까마귀 아니야? 오징어.
여기에 이제는, 야, 야, 너무 맛있어.
와.
먹어봐야지.
잘라, 잘라. 너무 커.
너무 커.
익물.
녹죠? 녹죠?
완전 녹아.
와, 작살이다, 여기.
야, 그냥 녹아. 야, 오늘 행복하다, 진짜. 아, 행복해. 완전 행복해. 뭐,
너무 맛있는 집에 오니까 우리가 별로 말을 안 해.
말할 필요가 없지.
갑자기 그냥 우리가 <laughs>
그냥 순식간에.
완전 걸신 들린 것처럼.
ASMR 먹방 됐어. 먹는.
순식간에 그냥 먹고 그냥.